이번 시간에는 수레량 한자를 쉽게 설명하는 방법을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의미하는 것은 수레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특히 수레거가 나왔으니까 말이 끄는 수레를 말합니다. 그래서 수레거 발전해서 수레차 두량이죠. 그래서 두 개씩 달려있는 수레, 바퀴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레 량자가 되겠습니다. 수레거 두량, 수레거 두량, 수레에 두 개씩 바퀴가 달린 수레라는 얘기죠. 수레량. 그 다음 찰만자입니다. 물수변이죠. 그래서 그 다음 평평할 만입니다. 물이 평평하다라고 하는 것은 가득 찼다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가득 찰만이 되겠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그릇이 있습니다. 물이 반쯤 찰 수도 있겠죠. 가득 차면은 어떻게 됩니까? 평평하겠죠. 윗부분, 가장 윗부분 그릇이 평평하겠죠. 그래서 가득 찰만이 되겠습니다. 물이 가득 찼다. 가득 찰만. 물이 평평하니까 가득 찼다 이런 얘기죠. 가득 찰만. 그 다음 속일만자입니다. 눈목 불어서 뭡니까? 가득 찰만이죠. 눈이 가득 찼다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눈이 평평하다라고 볼 수도 있죠. 눈이 평평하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눈을 뜨고 있을 때는 동그랗게 뜨고 있다라고 하죠. 근데 눈이 동그란 것이 아니고 평평하다고 하는 것은 눈을 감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눈을 감겨놓고 상대편을 속이려 한다는 거죠. 뭡니까? 눈 뜬 봉사를 만드는 거죠. 눈 뜬 봉사를 만드는 것은 상대편을 속이려고 할 때입니다. 해서 이걸 한자어는 속일 만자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방법이 주어진 한자어로 한자만 사용해서 풀이한 거죠. 평평할 만으로 풀이했죠.
수레량, 찰만, 속일만. 한자사랑이 약 8천여 자를 풀이하면서 현재와 같은 방법으로 99%가 풀이가 됩니다. 현재 시점에서요. 그래서 공감대가 형성되었다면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리고요. 각골 문자는 최대한 활용하는 것을 배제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2023년 현재 시점에서 <clears throat> 풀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구태여 800년 전, 1000년 이상의 시대를 거슬러 올라가서 설명할 필요는 없다고 보고요. 각골 문자가 한자 학습의 기본이 되는 건 맞지만 각골 문자는 사실상 추상적인 설명이 많습니다. 그 기본적인 예로 각골 문자는 4,500여 자가 지금 발견되어 있고요. 해독되어진 것은 3분의 1에 해당하는 약 1,600여 자만 풀이가 되어 있습니다. 3분의 2는 미해독분이라는 거죠. 그럼 풀이가 된 것은 직설적으로 풀 수가 있다면은 1600자 외에 거의 뭐 4000자든 뭐 이렇게 많은 글자가 풀이되었을 텐데 3분의 1밖에 풀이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어렵다는 겁니다. 이건 어느 한 사람이 이 각골문을 풀이한 것이 아니고 전 세계 학자들이 모여서 각자 나름대로 권위가 있는 분들이 아마 도전을 했겠죠. 그래서 학자가 아니고 이게 평범하게 한자의 공부를 하고자 하는 분들은 2023년 입장에서 풀이가 가능하다면 그것이 현명한 선택이겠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